꽃분이, 꽃분이에게 어, 선물이 왔는데 이거는 뭐 협찬 아니고 어, 사무실에서 꽃분이 선물을 많이 주세요. 많이 주시는데 제가 음, 그 한 분 한 분 다 그 이걸 다 영상에 찍으면 좋겠지만 사실 그럴 수가 없어가지고 오늘 어, 구정, 구정에 구정 맞아서 꽃분이, 꽃분이 오늘 시크하네. 응? 꽃분이에게 이제 정성 들인 이제 편지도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쪽은 뭐 협찬이 아니어서 그냥 뭐, 어, 그냥 꽃분이에게 되게 뭐 필요한 영양소가 들어갈 수 있는, 음, 사료하고 주셨어요. 너무 감사하고, 아, 이거 너무 귀엽네요. <laughs> 그리고, 음, 편지에, 어, 갑자기 떠나신 우리 그 강아지 키우시다가, 음, 이 부분이 너무 슬퍼요. 이십 대와 삼십 대에 어, 결혼과 출산, 육아까지 함께 해준 저희 전부였습니다. 올해로 열다섯이 되었을 때, 아이고야, 희망이라는 강아지인데, 음, 감사합니다. 전, 어, 우리 그 팬님. 아, 꽃분이에게 이렇게 좋은, 어, 선물도 주시고 해서 감사합니다. 꽃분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꼬리 왜 흔들어? 꽃분이 일로 와봐. 어, 거기 앉아있어, 꽃분이. 꽃분이 앉아있어. 꽃분이 앉아있어. 어. 해. 꽃분이 보자. 꽃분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 꽃분이. 어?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가지. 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어 했어. 인사했어. 어, 어, 너, 너 좋았어. 인사했어, 꽃분이? 어, 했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또 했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했어. 해. 좀 전에 했잖아. 응? 아, 했어? 아이고, 잘했어. 왜 고개를 이렇게 하춘화 선생님처럼 고개를 드는 거야? 응? 간식 하나, 간식 하나 먹자. 어? 우리 꽃분이 팬분이 주신 아주 건강한 식이라니까. 근데 이건 뭐, 이건 협찬이 아니라 가지고 그냥 한번 줘볼게요. 그, 그, 기다려, 기다려. 이게 아주 건강식이라는데 음. 한번 잘 먹나? 일단 이게 뭐지? 아, 뼈 관절에 좋다는 건데. 어, 일로, 일로 와봐. 어, 먹어봐. 잘 먹는지. 꽃분이도 이제 나이가 있어서. 왜 안 먹어? 응? 먹어, 꽃분이. 아니, 꽃분이 팬께서 주셨는데 먹어야지. 먹어. 꽃분이 또 먹이는 방법이 있어요. 그냥 하면 이게 안 먹고, 꽃분이 주세요. 이거 먹어. 이렇게 뺏어 먹는 척을 해야지 꼭 먹어가지고. 꽃분이 안 먹어? 주세요. 주세요. 알았어, 먹어. 야, 뼈 관절에 되게 좋대 이게 주신 선물이. 아, 근데 너무 감사하다. 이게 손수 편지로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아, 근데 편지 많이 받았는데 하나도 안 버렸어요. 다 고이고이 제가 그 서랍장에 더 다 도덕 놔뒀거든요. <laughs> 말도 안 나오네. 놔뒀으니까 주세요. 먹어. 그러니까 뺏어 먹는 척 해야지 먹지. 주세요. 빨리 먹어, 엄마. 물지도 않을 거면서 뭐. 응? 너 코코야? 코코, 코코는 물잖아. 꽃분이 물지도, 않, 물지도 않으면서. 맛없어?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스트레스 받지 마. 나중에 천천히 먹어, 꽃분이. 응? 꽃분이 마지막 인사하자. 일로 와봐. 알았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 아, 말, <gasps> 꽃분이 말도 잘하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